한겨울 추위도 녹이고 있다는 뜨거운 열기 가득한 현장을 찾았습니다. 이른 아침부터 작업분지로 분주한데요. 황금빛의 이것 무엇인가요?
전기동이라고 동, 원재료의 원재료. 베어링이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그거를 가공을 해서 기어를 만들기도 하고요.
이 공장은 건설기계 부품 제조업체입니다. 굴착기와 각종 건설기계 부품을 제조하고 있는데요. 다양한 모양과 재질이 있다고 합니다. 한겨울 추위도 잊게 되는 뜨거운 현장. 잠깐의 작업에도 땀이 흐르는데요. 용해로에 베어링의 원료인 구리와 알루미늄을 넣고 녹여주는 겁니다.
저희들 한 천삼백 도까지 올리긴 하는데, 천삼백 도. 예.
그런 다음 용해된 재료의 불순물을 제거해줍니다. 그렇게 불순물을 제거한 재료를 형태에 맞게 제조하게 됩니다. 그런데 작업 도중 어디론가 향하는 직원! 아니, 뭐하고 있는 건가요?
성분에 맞게끔 중량을 조정해줘야 돼요. 네. 예, 그래서 그 중량을 체크한 다음에 그 체크한 걸 이알피에다 다시 입력하는 거예요.
제조 공정에서 낯설어 보이는 스마트 설비. 이게 바로 이 공장의 숨은 비밀이라고요. 그러고 보니 공장 곳곳 기계마다 키오스크와 태블릿이 설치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자동화 시스템을 통해 터치 한 번으로 전 공정을 한눈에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중소제조업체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스마트 제조혁신 사업을 지원하고 있다고 합니다.
문제가 생기더라도 현장을 돌고 돌아가지고 다 공정 파악하려고 그러면 예를 들어 삼십 분 걸리는 것 같으면 지금 여기면 삼십 초면 되잖아요. 그죠?
자동화 시스템을 통해 전체 공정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서 업무 효율성도 높아졌다고요.
도입하기 전에는 대기업들을 거래하기가 어려웠어요. 그런 거래처랑 거래를 할 수 있는 요건이 생겼고, 그런 거래처가 저희 매출의 그 당시에는 거의 한 삼십 퍼센트가 늘었어요.
자동화 데이터로 파악할 수 있어 불량률은 절반 이상 줄었고 매출도 증가했습니다. 스마트 기술이 만드는 변화인데요. 스마트 기술로 새롭게 변화하고 있다는 김해의 또 다른 공장. 이곳은 전기차 부품과 자동차 변속 부품을 생산하고 있는데요.
저희가 생산하는 부품이 어, 엔진 부품하고 그다음에 전기차 부품 중에 총 백이십 가지를 생산하고 있는데
천분의 일 마이크로미터를 다루는 초정밀 가공 제품. 머리카락 만 가닥을 자른 것 중에 무려 열다섯 가닥 정도의 굵기라고 합니다. 그렇기에 세밀한 공정이 필요한 작업. 이곳에 특별한 스마트 기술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째 보이는 건 상자뿐이네요. 오, 상자 안에 종이가 있는데요. 종이에는 각각의 바코드가 있다고요.
스마트 팩토리화 해놓은 게 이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바로 스마트 공장 바코드 시스템.
일하던 중 어디론가 향하는 직원들, 발걸음을 멈춘 곳은 바로 키오스크였습니다. 손에 든 건 바코드 리더기! 키오스크를 통해 실시간으로 생산 정보를 전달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보세요.
이 물건들이 나오면 키오스크로 종이 뽑아서 하고 있어요.
바코드를 부착해 원자재의 입고부터 제품의 출고까지 데이터를 자동으로 확인할 수 있다고요. 예전에는 사람이 직접 하나하나 확인했지만 이제는 자동화 시스템을 통해 생산량과 제조 과정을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최근에는 로봇을 이용한 자동 세척 시스템까지 도입했는데요. 데이터 파악을 통해 생산 수량이나 불량 수량 등을 알 수 있다고 합니다. 이렇게 제조 공장에 도입된 스마트 기술 자동화 시스템으로 직원들의 만족도 높아졌습니다.
종이와 페이퍼로 작성하던 것들이 전부 전산화로 하면서 업무 자체가 백팔십 도 정도 달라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도도가 이상한데 좀 봐주세요.
어, 그럼 생산 이력을 한번 같이 한번 확인해 보시도록 하시죠.
확인하러 간 곳은 실시간으로 공장의 모든 공정 현황을 모니터링할 수 있는 자동화 시스템이었는데요.
네, 저희가 실시간으로 지금 생산되고 있는 제품에 대한 정보들입니다.
스캔한 바코드 입력을 통해 실시간으로 전체 공정을 확인할 수 있다고요. 스마트 공장 도입으로 생산량이 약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나 증가했다고 합니다. 중소기업의 제조 혁신을 위한 스마트 공장 지원 사업은 중소벤처기업부에서 지원하고 있는데요. 로봇, 컨설팅 등을 지원하는 스마트 제조 혁신 사업입니다.
스마트 공장을 시행하겠다는 의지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시행을 해보면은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기대됩니다.
스마트 공장이 만들어가는 새로운 발전, 변화하는 중소기업의 미래산업 발전을 응원합니다.